짜잔! 이 샤넬을 샀어요.
3, 3, 2,
디올 제품이에요. 여기 원래
2, 1,
짜잔! 분더샵을 갔어요.
1.
안녕하세요, 여러분. 밖에 비도 많이 오고 또 코로나여서 주말 내내 집에 있게 됐어요. 그래서 심심하기도 하고 뭘 할까 하다가 제가 최근에 산 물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마지막으론 따랑 이렇게 세 개를 구매했어요. 제가 뭐 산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론 짜잔! 이 샤넬을 샀어요. 이 박스 크기를 보니까 무엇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뷰티 제품은 아닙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사실 여기 있는 보여준 세 개의 물건 다 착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거 언박싱 찍으려고 다시 재포장을 했어요. 짜잔! 샤넬 액세서리입니다. 포장을 되게 예쁘게 해주시더라고요. 뭘까요? 짜잔! 이만한 크기를 보니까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똥! 잠시만요. 짜잔! 샤넬 귀걸이입니다. 한번 착용해볼까요? 샤넬 귀걸이는 좀 샤넬 라인에 비해서 가격대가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왠지 샤넬 귀걸이를 하면은 좀 뭔가 제가 샤넬 제품을 이용하는 듯한 기분이 있죠? 잘 어울리나요? 다른 쪽도 착용해볼게요.
이렇게 샤넬 귀걸이를 구입했습니다. 이거를 하고 어디 나갈 데는 없지만 나중에 코로나가 다 지나가면 샤넬 귀걸이를 착용하고 어디론가 놀러 가야겠어요. 이게 가격이 얼마였냐면 69만 6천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샤넬 제품을 구매했었고요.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잘 보이시나요? 그냥 기본형의 로고 샤넬 귀걸이입니다. 이걸 구매했고요. 그 다음으로 구매한 건 짜란! 디올 제품이에요. 여기 원래 끈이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제가 여기 안에 있는 끈을 잊어버려서 그냥 여기 매달아 봤습니다. 짐작이 가시나요? 제가 뭘 구매한지? 한번 열어볼게요. 이것도 착용을 했었어요. 영상 찍을 때여도 샤넬 귀걸이를 착용하고 싶어서 귀걸이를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일단 다시 이거에 돌아가서 열어볼게요. 제가 여기 위에 물을 쏟아가지고 이 껍질이 뜯겨졌어요. 제가 구매한 건 짜란! 디올 트윌리입니다. 이제 곧 가을이 다가오는데 화이트 셔츠에 트윌리를 이렇게 매치하고 싶어서 디올 로고 플레이가 엄청나게 있는 그런 트윌리를 구매했어요. 뒤에도 이렇게 자디올, 크리스찬 디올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색상이 한 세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좀 가을에 착용하고 싶어서 가을에 어울릴 법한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예, 지금 화이트 셔츠를 입지 않았지만 그냥 화이트 셔츠를 입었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화이트 셔츠 위에 이렇게 착용을 해줄까 생각 중이에요. 트윌리를 잘 사면 트윌리 하나로 다양한 스타일을 할 수 있어서 트윌리가 꽤 많은 편입니다. 다음번에는 트윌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한 제품은 따단! 분더샵을 갔었어요. 분더샵에서 뭘 구매했냐면 뚜둥 모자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컬러풀한 색깔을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노란색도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노란색을 보면 좀 밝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이 노란색을 구매했었는데 바로 브랜드는 팜엔젤스라는 브랜드이고 버킷햇을 구매했어요. 예쁘지 않나요? 이거 여름에 엄청 잘 쓰고 다녔답니다. 이렇게 노란색 버킷햇을 딱 써주고 그리고 마스크를 이렇게 착용했었어요. 마스크 한번 가져와 볼까요? 이렇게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딩딩딩딩딩딩 다녔답니다. 제가 이번 여름에 산 제품 중 가장 잘 산 탑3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버킷햇을 저한테 잘 맞는 거 고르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엄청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디올이랑 샤넬이랑 그리고 분더샵에서 산 세 가지 제품을 한번 소개해 봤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이 최근에 산 것 중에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저한테 소개해 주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집에 계시고 힘들 텐데 조금만 더 참아봅시다. 백신이 곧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